자세 낮추고 집중하고. 자, 더블 가드야, 더블 가드. Lasso 방어하고 lasso.
어덜트 남성 블루벨트 -57.0kg 시상하겠습니다. 김민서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상대를 봐야지, 상대를 봐야지.
어덜트 남성 블루벨트 GB 중원 김민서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상대를 마주 봐야 돼. 마주 봐, 마주 봐. 돌지 마, 백 주지 않게. 마주 봐야 돼, 마주 봐야 돼. 앞으로 봐야 돼. 타임. 괜찮아, 아무것도 없어. 둘 다 똑같아. 하나 주고 중에 중에. 자, lasso부터 불러야 돼. 벨트 잡고, 벨트 잡고. 벨트 잡아놓고, 아니면 당겨서 팔을 돌려. 그치? 팔 당겨. Lasso 주지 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뒤로 빠져, 일단 뒤로 빠져. 무릎 꽂아. 무릎 꽂아서 lasso 주지 않게. 괜찮아. 오, 팔부터 빼, 일단. 왼팔 빼, 왼팔 빼. 털어, 털으면서 왼팔 일단 빼내. 그치? 트라이앵글 주지 않게. 숙이면 안 돼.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배를 눌러. 머리 들면 안 돼. 머리 들어, 머리 들어. 숙이면 안 돼. 자, 왼쪽으로 무너뜨려. 무릎 땅에 닿게. 왼쪽으로. 그치? 무릎 잡고. 자, 무릎 꿇어야 돼.
중등부 남성 화이트 그레이 -58.5 시상하겠습니다.
누우면 안 돼. 무릎 꿇어야 돼.
파라에스트라 분당 김민준 선수, 파라에스트라 경기광주 조윤우 선수, 파라에스트라 수원화성 태우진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팔방어, 팔방어해, 팔방어.
김민준 선수, 조윤우 선수, 태우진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